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존 스토트 목사님은 오늘 시편 말씀을 선교의 시편이라고 부를 정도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잘 드러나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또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복을 간청하면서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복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됩니다. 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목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의 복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셔서 복을 주실 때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통해서 세상이 복을 누리게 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자신을 통해서 세상이 복을 받게 하는 존재입니다. 즉, 복의 통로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세상은 복음을 깨닫게 되고 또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구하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복이 나를 통해서 흘려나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나를 통해서 그 복이 흘려나갈 수 있어야 되고요. 나의 자녀를 통해서 그 복이 흘러나가야 됩니다. 나의 직장과 사업장에서 그 복이 흘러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3절과 5절에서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달라라고 말하면서 복음이 온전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이 온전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그리고 4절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심으로 인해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이렇게 반복적으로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목소리들이 세상에 널리 울려 퍼지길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이 땅의 소산물을 얻게 되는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우리를 통해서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소산물을 얻기 위해서 고된 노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땀 흘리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에서는 주님의 복이 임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모든 순간과 또 나의 일터와 가정과 나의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주십니다. 내가 먹고 마시는 것, 누리는 것, 입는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복으로 인해서 얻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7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이 이 땅 모든 민족에게 임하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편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복을 우리 자신에게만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내 가정으로만 제한해서도 안 되고 내 교회로만 제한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복을 간절히 구하면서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복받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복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복의 통로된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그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